이호선 교수님의 법적 이혼보다 먼저 오는 정서적 이혼 3가지. 자, 여러분. 이혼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가슴이 철렁하시죠? 그런데요, 요즘은 법적 이혼 전에 벌써 정서적 이혼이 먼저 오는 부부들이 정말 많습니다. 밥은 같이 먹고 같은 공간에서 자고 겉으론 아무 문제 없어 보여요. 그런데 마음이 이미 멀어진 거죠. 대화는 사라지고 공감은 끊기고 서로가 서로에게 아무 감정도 안 남아있는 상태. 이게 바로 정서적 이혼입니다. 그럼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걸까요? 그걸 제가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대화가 아니라 보고만 남았을 때. 여러분, 부부 사이에서 중요한 건 말의 횟수가 아니라 말의 깊이입니다. 밥 줘, 애 데려왔어? 내일 뭐 먹어? 이건 대화가 아니라 업무 보고예요. 정서적 이혼은요, 이렇게 감정이 빠진 말만 남았을 때 시작됩니다. 오늘 어땠어? 힘들지 않았어? 이런 감정 확인 질문이 사라지고 나면 마음도 함께 문을 닫게 돼요. 부부는요, 같이 사는 사람인 동시에 감정의 쉼터가 돼야 합니다. 그게 사라지면 이미 서로는 마음을 놓은 상태인 거죠. 두 번째, 기대하지도 않고 실망하지도 않을 때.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실망한다는 건요, 아직 기대가 있다는 증거예요. 그런데 기대도 없고 실망도 없고 그냥 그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포기해버린 상태가 있어요. 이게 바로 무관심이라는 정서적 이혼의 핵심입니다. 화도 안 나요. 그냥 아무 감정도 없어요. 이 상태는 겉으로 보기엔 조용하고 평화롭지만 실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기대가 없으면 회복도 없어요. 그러니 감정이 완전히 끊기기 전에 서로 다시 기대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해요. 세 번째, 우리가 아닌 나만 생각하게 될 때. 결혼 초반엔 뭐든 우리였잖아요. 우리 집, 우리 계획, 우리 가족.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나 좀 살자. 나만 힘들어. 나만 손해보는 거야. 이렇게 나만 보이기 시작하면 이미 마음은 혼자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건 내가 나빠서가 아니라 너무 오래 참고 너무 오래 이해하고 너무 오래 외로웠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사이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한 번도 제대로 들여다보지 않았던 거죠. 정서적 이혼은요, 그렇게 말하지 않아서 듣지 않아서 놓쳐버린 마음들의 결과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이라도 질문해보세요. 당신 요즘 어때? 나 요즘 이런 감정이야. 감정의 온도를 다시 확인하는 것, 거기서부터 회복이 시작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